냄새 짱 좋아. 아침 햇살.
저기요, 사람.
제니와 라니.
와, 노을 예쁘다. 노을이 보이나? 어, 보인다. 하, 예쁘다. <laughs> Oh. Say hi. So I had a phone call with this video production company because I want to make a music video for the song that I made. So yeah, it's really exciting. And right now I'm on my way to the airport because my friend Jenny is coming where I live and she's going to be working with me for 2 months. Her Korean name is Kwon Eunjin and I love her, and she's an exchange student in America, and I studied Christian studies and she is studying Christian studies at Soongsil University where I studied. So that's how we got to know each other. But we never went to school together or anything because she's younger than me, so we never went to school together. But yeah, she followed my journey on YouTube and Instagram, and she came to my talk show, etc. So I adored her, and she's someone really passionate, lovely, and talented. So I really wanted to hire her. <laughs> She's going to help me with editing, filming, answering emails, and pretty much everything, hopefully. <laughs> It's really exciting. And she's also a YouTuber. She has a YouTube channel called Jenny Land, and she vlogs. I think it's really fun, and she's awesome. So yeah, please check her out if you want to.
실물이 더 예뻐.
너무 예쁘죠, 우리 은진이.
아, 더 예쁘신.
<laughs> 여기도. 안녕. <laughs> She's vlogging too. <laughs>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뭐 먹고 싶어?
완전 좋아요. 아, 얹어주는 거야? <laughs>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식당에 왔는데 여기 사장님께서 제 영상을 보시는 팬이라면서 이렇게 진짜 어떻게 제 몸통만한 <laughs> 회덮밥을 서비스로 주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저희 아빠를 닮으셨어요. <laughs>
장 보니까 영광스럽네.
짜잔! 지금은 우리 은진이하고 <laughs> H마트에 왔어요. 어? H마트가 엄청 큰 한인마트인데 여기는 제가 한국에서 가본 어떤 마트보다도 큽니다. 그래서 처음에 크리스랑 왔을 때 진짜 너무 감격에 감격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여기에요. 진짜 뭐 사골부터 두부부터 호떡부터 뭐 삼겹살부터 족발에 닭발에 없는 게 없어요. 정말 한국에서도 볼 수 없었던 것들 여기서 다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오면 꼭 한국 분들을 만나거든요. 근데 꼭 이렇게 오늘 조금 촬영을 했기 때문에 약간 단장을 하고 왔어요. 역시 아무도 안 마주칩니다. 그래서 저희는 맛있는 거를 사보려고 합니다. 복숭아 냄새가. 마늘 사실래요? 제니가 좋아하는 딸기도 있어요. 냄새 짱 좋아. 그리고 이렇게 곶감도 있지요.
또 하나 남았어요, 집에.
어? 아직 안 먹었어?
아직 그거 그대로 있어요.
그럼 내가 먹어야지.
어? Aran TV 아니세요? 저 한 번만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얼마 있으신데요?
아, 저 지금 1달.
1달러는 사진까지는 안 되고 eye contact 지금 이미 끝났어요.
아, 저희 보스입니다. 저희 보스였습니다.
사인을 해드려요? 그 대신 계좌이체 하시면 되는데. 사인 어디다 해드려요?
네, 사인 제 등 <laughs>
이 목덜미 어떠세요? <laughs> 여기다가
여왕입니다.
10달러 붙이세요.
<laughs> 영광입니다.
네.
A dollar? <laughs> 제가 요즘 빠진 유튜버가 있는데
This is only a dollar? A dollar? Water? For a dollar? A Pepsi is a dollar? A dollar? A dollar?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 아침 햇살. 어린이 친구들, 엄마 아빠 막걸리 먹을 때 자기도 술 한잔 하고 싶었죠? 그럴 땐 아침 햇살.
상표 안 보였어요. 다시 한번.
<laughs> 그럴 땐 아침 햇살.
<laughs> 저기요, 사람. <laughs> 죄송합니다.
집에 가면 안 돼요?
뭘 마시라고요?
아침 햇살.
상표 안 보. <laughs> 다시. 자, 준비, ready, 큐!
어린이 친구들, 엄마 아빠 술 먹을 때 친구들도 먹고 싶었죠? 그럴 땐 아침 햇살. <laughs>
진짜 잘한다.
아, 갑시다. <laughs>
역시 인재야, 인재.
이거 배웠잖아, 언니. <laughs> 유튜브에서.
우리 제스처, 미국 제스처. 술 먹는 거는?
자갑이다. 자갑인 거 좋아하지?
저기요. 다이어트 하신다고 하셨던 분? 김밥이다. 오늘 호박죽으로 저녁을 먹겠다던 은진이는 족발을 보자마자 <laughs> 김밥을 보자마자 오늘 먹을까요?
그만. <laughs> 그만.
아란이는 그래. 김치!
김치.
김치는 이거지.
이게 뭐 달라요?
왜 열려?
다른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김치 홍보대사로 저를 써주세요. <laughs> 아, 맛있어.
진짜 들어오면 어떡해요? <laughs> 진짜 들어와서 언니 막.
김치에 항암 효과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저 크리스는 많이 안 먹잖아요, 근데.
많이 먹으면 오히려 암을 유발하거든요.
<laughs> 무섭다.
오히려 바람이, 왜냐면 너무 sodium, 너무 염분이 많기 때문에.
짜서?
저희의 카트는 굉장히 이율배반적입니다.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고구마죽과 호박죽을 샀는데 뿌셔뿌셔를 사고요.
족발 있고요.
족발 사고요. 김밥 사고요. 이제 삼겹살을 봅니다. 이거 하나 살까?
진짜요? 이거 이렇게 많은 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사지 마.
언제 먹어요?
뭐 한 번에 다 먹게? <laughs>
언제 먹어요?
오늘 먹자는 뜻이야?
아니, 그런 거
그럼 사지 마. 그럼 사지 마, 그러면.
없으면 안 먹겠죠.
응.
굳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면.
근데 자꾸 손이 왜 거기 가 있어? <laughs>
치웠어요.
여러분, 이게 뭐게요? 이게 태국 가지예요. Thai eggplants. 신기 신기. 우리 애호박을 찾아봅시다. 어른 호박은 없을 테니까. 미국 오이 사이즈 클래스가 어느 정도냐면 약간 팔뚝?
언니 그거 알아요? 다듬이? 옛날에 빨래할 때 이거.
제니와 라니, 라니와 제니. 다이어트 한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제가 말 안 했나요? 내일부터인데. <laughs> 내일부터인데요?
아, 어제도 내일부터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어제는 내일 모레부터라고.
이렇게 마트 출구에 어린이들이 그린 그림을 붙여놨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뭐죠? 어? 방금 계산했는데 절반이 없는데요?